철물로 200km면은 얼마를?
철물 200kg 얼마냐? 안녕하세요, umoolchul 남순.
여동생입니다.
<laughs> 오늘 갑자기 이렇게 카메라를 켰잖아.
돈 벌러 왔어.
갑자기 우리가 이게 창고 그 발코니를 정리를 하는데 이 철물들이 엄청 많이 나왔잖아.
돈 벌러. 맞아. 갑자기 번뜩 생각났지.
갑자기 생각났어. 근데 이게 팔리지도 않았어. 한 10년 됐는데 안 팔리는 제품들이야 이게. 그래갖고 이거를 고물상에 갖다 팔면 이 대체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
얼마를 받을까? 얼마일까?
<laughs> 이걸로 많이 나오면은 소고기 사 먹자.
소고기 사 먹자.
오늘 힘 많이 썼으니까.
<laughs>
얼핏 보면 자상한 어머니와 아들이 일하는 풍경이다. 철물점 구석을 청소하다 안 쓰는 재고를 발견하여 옮기고 있는 남매의 모습이다. 안전발판이 왜 구석에 있었는진 모르겠지만 제법 무게가 나갈 것 같다. 발판도 옮기고 호스도 옮기고 여동생에게 지게차는 가족과 다름없다.
이렇게 해보자. 야, 받아봐.
자기 키보다 큰 파이프를 내리고 동생은 받아주고 정리는 얼추 마무리되어간다. 물건을 다 싣고 고물상으로 달려가 보자.
이게 시스템 자체가 고물상에 딱 오면 이 여기 뭐라 그러냐?
그러니까 저울.
저울에 이렇게 차를 딱 올리면 무게가 딱 나온다고.
그렇지.
저기 보면 저기 표시가 되더라고.
몇 킬로?
너가 내려와야지 마.
2100, 2000, 2095
지금 2095 킬로그램?
킬로그램, 2.95톤.
그러면 2.95톤.
그렇지.
야, 아니 2.95톤? 맞나?
빡대가리네 이거. 철물로 200km면은 얼마를?
철물 200kg 얼마냐? 얼마지? 궁금하다.
개꿀. 얼마 나올까? 오, 노래. 배추님.
감사합니다. 오, 얼마예요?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10만원.
10만원.
<laughs> 야, 잠깐, 요구르트.
와.
여기 요구르트도 주시네.
오.
자, 너도 하나 먹어.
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시바 이게 발판을, 안전발판을 팔면은 훨씬 더 많이 받겠지?
<laughs> 한 30배 정도?
근데 요즘에는 안전발판을 거의 구매도 안 하고 거의 임대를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
임대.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우리가 아시바 발판 이게 임대를 했다가 이제 받고 반품 이제 우리가 산 거지 아예 그냥 우리가 쓰려고.
맞아. 그치. 근데 너무 안 나가고 한 번에 치우는 김에 그냥 오래되기도 해서 녹도 많이 쓸고 해서 팔아봤는데 오늘 그래도 10만 원이면
솔직히 말하면 나는 한 2, 3만 원 나올 줄 알았어.
나는 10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아.
왜냐면 할머니들이 이제 폐지를 줍고 하잖아.
아, 또 그게 있더라고.
철물점 같은 거 하면은.
근데 그 종이랑 철이랑 키로에 따라 금액이 많이 다르다고 하더라고.
그치? 다르지? 다르지? 철값이 얼마, 뭐 이렇게 구리값이 얼마 이렇게 나오는데, 근데 개꿀이다.
맞아, 맞아, 맞아. 10만 원으로 우리는 소고기 사 먹자.
어차피 우리 안 쓰는 거였잖아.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찾아뵙겠습니다.
유익한 영상으로 안녕!
안녕!
더보기!